이제 진짜 빼야 될 듯? 오, 쉣. 아, 이건 아니지.
민호야, 아니야, 민호야, 안 돼!
이건 아니지.
가야지. 이거 가야지.
미쳤다.
뭐 그러든가 말든가.
이만.
아이,
할 걸로.
좋은데?
나이스.
리시, 리시. 리시 노플? 얘 노플이잖아.
나이스. 아, 맞다.
나이스. 사이크 안 보인다. 민호야.
잘못 눌렀어, 씨발.
앞에 뛰는 중.
나 뛰는 중이긴 해.
미드로 뛰는 중. 이거 텔.
이거 W 안 돼?
나 걸렸어.
와, 풀.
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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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.
버려야 될 듯?
와, 씨발. 3명 공포 넣어서 살았네.
아, 이런, 씨. 안 먹네.
아.
아, 씨!
아, 나 이거 내 돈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.
아, 근데 우리 화력이 지금 안 돼, 안 돼.
아,
나 가도 안 되나?
나 이거,
하지 말자, 하지 말자.
오케이, 안 하는 걸로?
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
안 하는 걸로? 아, 리셋, 리셋.
싸움 열렸는데?
뭐야. 이거 나쁘지 않은데, 이거?
모르는데?
아, 좀 박아야 되나, 이거?
나이스.
노플, 노플. 나이스.
나왔거든? 아리?
오케이.
파이크 이제 올리고.
파이크 이제 출발. 아, 안 갔어.
또 됐어요.
노플.
될것 같은데? 맞지?
안 갔어. 안 갔어. 파이크 안 갔어.
어, 뭐야, 있어?
아리 텔 탔나 보다.
아리가 있어? 아리가 왜 있어?
텔 탔나 봐, 텔 탔나 봐.
텔 탔어. 벡스 텔 탔어. 벡스 텔 탔어.
세상에. 미친놈들 아니야, 이거?
당황스러운데, 이거.
지금 노플? 근데 이거 아리 조심해야 된다?
아리 공타.
나이스.
아, 아,
아, 이거 막아줘?
아, 저 죽겠는데.
나 뺨? 아,
와, 잭스 보소.
아.
근데 싸워보지.
어.
아쉽다.
어? 누를 수 없지.
아, 나 공 없어.
아이.
풀?
지금? 나이스. 풀도 뺐다. 오, 아, 리신 아래?
예,
리신 나이스?
잡았고, 잡았고.
오? 지금 풀 50초. 거의 돌았어요. 이거 뛰는 중. 징크플, 징크플.
징크 노플, 징크 노플, 징크 노플.
나이스. 리신 높이, 리신 풀.
아깝다. 리신 잡았으면 다 잡는데.
리신 컷.
오, 개쎄.
지금 좀 많이 세긴 해.
에이, 어렵구만. 와, 글쎄. 체크 노플. 안 되겠다, 이거.
에.
아, 빼자, 빼자. 뭐, 탑타워 민다. 탑타워 밀지.
거좀 써야 되나? 거좀 써야겠다. 지금 풀 돌았어?
최대한 터지면 안 돼요.
공포 얻었다.
뭔데?
공 5초.
방세 없어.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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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.
시간이.
실드 없어, 나.
죽어야겠는데? 아, 공 3초였는데.
들어가기 애매하다.
인정.
8천, 6천, 풀 압박, 5천, 압박해야 돼.
간다, 간다.
고.
오.
리신부터, 리신부터.
개쎄네? 이 정도 거. 이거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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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벡스, 벡스, 벡스.
다시 봐주는 중.
죽었어.
위로 올려, 위로 올려, 문도 올려, 올려.
앞으로 지르라 그랬는데.
여기 가줘, 여기 가줘, 가줘, 가줘.
어, 깨져, 봐줘, 봐줬어.
안 질러졌다.
또 마실게요 그냥. 맞아요 저.
나이스.
지금 어딨어?
하하!
나이스. 화장 못 가?
나,
할 수 있어요.
아니, 참 모르겠다. 일단 우리 산다. 뭐야, 죽여버렸네? 어, 좋은데? 왜 저래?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봤지?
저요.
어, 누구야?
아, 아깝다.
천천히, 천천히. 깨면서, 깨면서.
형 뺐는데. 나이스. 파이크 노플?
다 뛰었다, 다 뛰었다.
10.
빼면서, 빼면서.
잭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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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스.
네.
아.
버리지 말고 밀어봐. 나이스.
50, 10초? 리스폰 10초?
배리어 왜 생긴 거지? 지금
짜게도 나쁘지 않지 않아? 와? 미안하다. 너의 각을 못 봤네.
아, 좋지, 씨부라고.
01분?
진짜 배리어 생긴 건데? 아, 리신 방어했나 보다.
이제 진짜 빼야 될 듯? 오, 쉣.
알 건 아니지.
민호야, 아니야, 민호야. 안 돼!
할 건 아니지.
가야지. 이거 가야지.
미쳤다.
오, 나도.
와우.
어와.
와우.
민호야, 참으면 안 돼! 라는 뜻이었어.
아, 정말.
아, 알지, 알지, 알지.
네?
우리 문패가 살려.
아, 위로, 위로, 위로. 뺄 거면 위로.
안 아파.
잭산타 하는 말이.
<laughs>
<laughs>
뭐야, 이거?
나 풀피인데?
좋았지, 씨발. 앞에 개새끼야.
때려줘. 때려줘. 아, 스택 하나만 주고 때려.
오, 예. 파이브 노고, 파이브 노고.
그렇다.
아, 제제.
이제.
에.